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하도급 대금 약 5억 원을 주지 않은 성지건설, 공정거래위원회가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 공사는 끝났지만 대금은 지급되지 않았고 지연이자마저도 외면한 이 사건, 공정위가 내린 결정과 그 의미를 지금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 사건 개요. 하도급 대금 미지급. 2025년 3월 26일 공정거래위원회는 경기도 평택시 모곡동 지식산업센터 신축공사와 관련해 하도급 대금 약 5억 원을 지급하지 않은 성지건설에 대해 하도급법 위반 시정명령을 내렸다고 발표했습니다. 문제의 공사는 2021년 시작된 지식산업센터 공사였고 성지건설은 해당 공사 중 냉난방기 설치와 수장공사 인테리어 마감 내 하청업체 즉 수급사업자에게 맡겼습니다. 공사는 2022년과 2023년에 완료됐지만 하도급 대금 지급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금액은 무려 총 5억 원에 달합니다. 2. 지연이자도 지급 안 해 복합 위반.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법정 기한이 지나 지급한 일부 대금에 대해서는 지연이자 약 6,600만 원도 함께 지급해야 했지만 성지건설은 이마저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즉 하도급 대금 체불, 지연이자 미지급 두 가지 법 위반이 동시에 발생한 상황이었습니다. 3. 성지건설 측 주장과 공정위의 판단. 성지건설은 공사가 끝났지만 지식산업센터가 미분양 상태라 자금 사정상 대금을 줄 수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공정위는 이를 납득할 수 없는 사유로 판단했습니다. 하도급법은 명확히 규정하고 있습니다. 목적물 수령일로부터 60일 이내에 대금을 지급하고 이를 초과할 경우 지연이자도 함께 지급해야 한다. 즉 원청사의 판매 여부나 미분양 사정은 수급사업자와 무관하다는 입장입니다. 4. 공정위의 시정명령 의미. 공정거래위원회는 이번 사건을 통해 수급사업자의 잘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미분양 등을 이유로 대금 지급을 미룬 행위는 명백한 불공정 거래이자 하도급법 위반이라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성지건설에 시정명령을 내리고 향후 동일한 행위에 대해 엄정 대응하겠다는 방침도 함께 밝혔습니다. 공정위 관계자는 이번 조치는 수급사업자의 권익을 보호하고 불공정한 하도급 관행에 경종을 울리는 계기라고 설명했습니다. 5. 앞으로의 영향과 경고 메시지. 이번 제재는 단순한 한 기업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내 건설업계 전반에 여전히 남아있는 하도급 갑질 문제에 대한 경고이자 앞으로 공정위가 이와 같은 행위를 면밀히 감시하겠다는 시그널입니다. 특히 중소하도급업체는 원청사의 대금 지급 지연으로 심각한 자금난에 시달릴 수 있고 이는 건설업 전반의 신뢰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하도급법은 약자 보호를 위한 법입니다. 공사는 끝났지만 돈은 안 준다. 그런 논리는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공정위가 보여준 이번 조치는 정의로운 거래 문화로 가는 작은 걸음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